오늘은 제9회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 전시작가 선정하고 정리 중입니다. 그리고 여름 선물 28전 전시작가도 선정하고 정리 중입니다. 전시작가 발표를 오늘 좀 전에 했습니다. 네, 찬찬히 자료 정리를 지금부터 해 나갈 것인데, 참여하는 작가님들께서는 비움갤러리 소식 꾸준히 보시면서 자료 정리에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시에 두세 개 전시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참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이 효율성 있게 진행을 하려고 하면은 전시 참가를 희망하는 작가님들이 자료를 잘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자료 준비에 대해서는 중간마다 이야기는 하겠지만은 그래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더 자주 이야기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료가 잘 만들어져야지 공모에 당선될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것은 작품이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거와는 별개고, 공모나 아니면 전시 기획에 있어서는 작품의 질도 좋아야 되겠지만은 진행자가 기획하는 분이 어떻게 잘 꾸릴 수 있도록 협조가 가능한가, 소통이 잘 되는가, 그런 것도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뭔가 이야기를 소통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잠수 타버린다든가 사라진다든가 하면은 곤란합니다. 네, 그래서 항시 소통할 수 있도록 환경이 되면 좋을 것 같고, 작업하다 보면은 바로바로 소통하기 힘들기도 하겠지만은 하루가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이야기가 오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일상이 예술이 되는 순간 그림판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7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꽃보다 아름다워 5인전 오픈하고 작가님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오늘 이틀째 전시 중입니다. 오늘도 몇몇 관객분들이 오셔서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이 나눠주는 관객분들이 많을수록 그 작가의 그 작품에 더 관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작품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요소들을 많이 집어넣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전시에 있어서 요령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네, 이게 참고사항이고, 아직 이제 전시가 시작됐으니까 다음 주까지 전시에 많은 분들이 관람을 오셔서 직접 작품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전시는 여름 선물 28전입니다. 전시 작가 오늘 발표했고 전시는 8월 5일부터 16일까지입니다. <coughs> 그 다음으로는 프린팅월 비움전이 있는데 30 곱하기 42cm 크기의 비움갤러리 아트 원목 액자로 제작하고 전시를 합니다. 네이버에 접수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내를 원하시면 문자 메시지 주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50점입니다. 이번에 프린팅월 비움전 전시 작품을 만들어지는 대로 수시로 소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반복되기는 하지만은, 임정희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이것도 임정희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네. 임정희 작가님이고 이 새가 해하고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지는 순간을 잘 잡았습니다. 이것도 구름이 이렇게 펼쳐져 가는 모습을 너무나도 잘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송은미 작가님 작품입니다. 네. 이 물고기와 그리고 여행 가방 그리고 인형 그리고 어떤 통로, 문, 창문 이런 것도 잘 배치를 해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잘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달콤달콤 장현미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네, 마카롱과 아름다운 예쁜 캐릭터나 애완견들, 반려동물 이렇게 함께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혜정 작가님 작품입니다. 네, 색깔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전시 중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전효진 작가님 작품입니다. 네. 여기에 두 커플이 나란히 앉아있는 모습이 재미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시 작품을 자꾸 소개하고 보이는 거는 저도 작품에 대해서 더 많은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그때마다 발견되는 것들을 이야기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작품의 감상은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바라보듯 산을 바라보듯 계곡물을 바라보듯 지식, 상식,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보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을 찾게 됩니다. 작품의 감상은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미처 몰랐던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비움 갤러리는 지금 제9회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 수원 갤러리 Y에서 진행이 됩니다. 8월 15일부터 8월 31일까지인데 전시작가 발표했습니다. 자료는 정리되는 대로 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9월 13일부터 28일까지 여의도 M미술관에서 열립니다. 이 작가도 작가 공모도 8월 되면서 바로 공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 아트이펙트 전시를 희망하는 갤러리나 아니면 전시 공간을 가지고 계신 분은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전시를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트이펙트 네이버 카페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땡기는 그림은 전효진 작가님의 제로 별다방이라는 작품입니다. 네, 여기 스타벅스 로고가 박힌 커피잔을 들고 있는 선인장인데, 네, 전효진 작가님은 동양화를 그리시는데 이 좀 서양화 물감도 잘 섞어서 좀 표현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질감이라든가 표현도 좀 재밌고 또 이런 선인장 꽃도 있고, 재밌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반짝이도 많고 여기 여기 붙여놓기도 하고 시선을 끌 수 있는 여러 가지 부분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이렇게 캡션도 붙여져 있습니다. 네. 한번 오셔서 보시면은 직접 실물을 작품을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감기가 아직 안 떨어져서, 어제 하고 오늘 감기약을 계속 먹었는데 아직 목소리가 좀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네. 컨디션을 잘 조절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예. 갤러리에서 그림을 판다는 것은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작품은 미술관, 공공기관 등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여러 곳에서 전시가 되고 갤러리 아트페어, 옥션 등에서 판매가 되어 기록이 남으면 작품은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지 않으면 작품은 그냥 작품입니다. 용산 전자랜드 신관 2층 이야코 갤러리에서 8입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8월 15일부터 8월 30일까지 전시입니다. 제2회 지아트밸리쇼 20명 단체전도 준비 중입니다. 9월 1일부터 13일까지입니다. 전시 작가는 아트세프라고 하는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트세프를 좀 최대한 잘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네, 아트세프에 가입해서 거기에 전시 정보, 전시 공모 여러 가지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전시의 작가 선정은 공모 과정 없이 주최 측과 상의하여 선정하였습니다. 예, 공모가 있었냐는 문의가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공모는 없었고 주최 측과 함께 의논해서 선정한 작가입니다. 네. 작가님들의 일정을 일일이 확인하면서 또 선정하는데도 어려움이 있었는데 일단 8명과 20명 작가가 잘 선정돼 가지고 준비는 천천히 꼼꼼히 잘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좋은 일 행동과 좋은 말을 해야 좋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같은 곳, 좋은 곳을 다니고 좋은 것을 보는 것은 좋은 일, 좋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함입니다. 좋은 작품을 만나고 좋은 작가를 만나고 갤러리 미술관에서 사색을 한다면은 그것으로 좋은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방문하신 관객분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새로운 시각이 생기기도 합니다. 네, 전시 중인 작가님의 작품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말을 걸어주면은 그 작가, 그 작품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꼭 지금 판매를 해야 하기 때문이 아니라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다 보면은 좋은 일들이 분명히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은 여러 가지로 분위기도 많이 가라앉아 있고 한데 올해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시기가 지나면 또 좋은 날이 올 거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한다면은 지금도 부지런히 활동해야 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많은 전시는 계속 많으니까 많은 전시를 소화하면서 그냥 전시만 할 것이 아니라 전시 중에 어떻게 이목을 끌을 수 있는지, 관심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연구해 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말은 자주 들어도 언제 들어도 항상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그렇고 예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노자, 공자, 소크라테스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같은 말이라도 언제 말해도 누가 말해도 지루하지 않고 좋습니다. 예술 같다는 말도 다른 좋은 말들처럼 언제 말해도 누가 말해도 새롭고 좋은 말이면 좋겠습니다. 비움 갤러리는 엽서, 도록, 사진 출력도 합니다. 네, 도록도 만듭니다. 소품 액자도 제작합니다. 이렇게 갤러리 아트 원목 액자 제작합니다. 후원과 협찬도 받습니다. 후원은 좋아요, 구독, 댓글, 하트, 불꽃 여러 가지로 보내주시면 큰 후원이 됩니다. 전시 소개를 주시면은 비움 갤러리에서 가까운 곳이거나 아니면은 방문 가능한 날이 있다면은 방문해서 작가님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갤러리도 보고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외부와 교류를 자꾸 하면서 넓혀져가는 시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바쁘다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진행 중인 기획이나 아니면은 누군가를 부지런히 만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일이 없다면은 부지런히 찾아다니면서 만나는 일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분 아트를 말씀드립니다. 네. 작품의 가치를 불어넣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많이 합니다. 기본적으로 작품의 퀄리티는 좋아야 할 것이고, 현대미술에 있어서는 이제 기술보다는 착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퀄리티를 내기 위해서는 남의 손을 빌려서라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작품도 사람과 같이 서로 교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시에 나간다든가 갤러리에 평론가, 갤러리스트, 평론가, 컬렉터를 만난다든가, 이렇게 만나면서 소통도 해야 합니다. 작가가 직접 나서서 하는 것도 있지만은 전시를 통해서 만나서 소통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네. 그 가치를 그렇게 해야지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작품이 뛰어나게 좋아서 유명해지는 경우는 앞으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품은 그냥 물건은 아닙니다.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가치를 만들어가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후진국의 화폐는 언제 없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 가치가 갖기가 힘듭니다. 그렇지만은 선진국이나 강대국의 화폐는 그 가치가 탄탄하고 그리고 변함이 없습니다. 이렇듯이 작품들이 좋은 곳에 걸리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좋은 사람들에게 소장이 된다면은 그 가치를 인정받고 그 가치가 탄탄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움 갤러리는 그렇게 유명한 갤러리는 아니고 또 그렇지만은 이 전시되고 있는 작품들의 가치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충분히 하면서 또 그런 중간다리 역할을 하도록 힘쓰고자 합니다. 네. 자꾸 이런 비움갤러리 단체전이나 이렇게 프린팅월이나 선물전이라든가 이렇게 나오면은 제가 수시로 계속 끊임없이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니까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아직까지 목이 불편해서 큰 소리로 좀 부드럽게 진행하지 못한 점 이해 바랍니다. 오늘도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